네, 안녕하세요. 지덴입니다. 오늘도 사녹맵으로 출전을 해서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트캠프, 바로 부트캠프로 날아가 주도록 할게요. 자, 부트캠프로 날아가주는 모습이죠. 자, 도착했으니까 수직으로 내려가 주도록 할게요. 아무도 안 왔나? 다른 친구들이 일단 안 보이는데 빨리 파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가방 먹어주고 바로 M4 나오죠. 개꿀. 친구들 만나도 이제 무섭지가 않죠. 오히려 지금 친구들 찾아야 되죠. 얘들아 어딨니? 어? 부트캠프에 아무도 안 내린 것 같은데? 이거 실화냐? 어? 자, 총소리 오른쪽에서 들리죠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치열하게 싸우고 있네요. 한 친구가 잡혔어요. 오, 삼뚝 먹어주고요. 오, 조끼가 없네? 조끼 먹어야 되는데. 호이? 오, 왼쪽. 왼쪽. 그렇지? 자, 소리만 나고 사람들은 안 보이죠? 일단은 빨리 파밍 하겠습니다. 오른쪽. 왜 소리만 들려? 어디 있는 거지? 오른쪽. 오, 좋아요. 삼맥 가방 개꿀이죠? 시작하자마자. 어딨니 친구들아? 근데 앞에 있죠? 그렇죠. 1kill. 좋아요. 자, 오른쪽. 앞에 있죠? 오, 아주 빠르네요, 친구가.
자, 안 보이죠? 문 뒤에 숨었나봐요. 자, 일단은 저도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있니 얘들아. 오, 어디야? 어디야? <laughs> 아, 치사하죠? 안 보였죠? 안 보이는 데서 쐈죠? <laughs> 이렇게 1kg 산호 마무리 해줍니다. 아주 고수죠? 잘했죠? 칭찬받아 마땅하죠? <laughs>